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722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뭐 다른 말을 하고 싶지만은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은 비극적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밖에 볼 수 없다. 그리고 이 비극은 더 큰 비극을 낳을 수밖에 없는 현실로 발전되고 있다. 전 언론의 뉴스는 연일 계속 반복, 재반복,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그리고 그 이후에 일어나는 일련의 체포, 구속, 전직 장군들을 수갑채어서 가는 그 모습들, 현직 장군들을 수갑채어가는 그 모습들, 대한민국 군은 다 무너졌습니다. 윤석열 행정부의 수반이었고 국군 통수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은 완전히 식물화되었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만든 그 원인, 장본인들인 여의도 국회에 있는 그 인간 쓰레기 집합소 같은 여의도 국회에 있는 정치인들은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 인민군들이 서울을 점령하고 난 뒤에 완장찬 갑질을 하는 것 똑같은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모든 언론이 다 동조를 하고 있고 모든 기자들이 다 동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다 윤석열은 죄인이고 이재명을 비롯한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마치 선인양, 하나도 비판도 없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이 마치 다음 대통령은 자신인 양 착각하고 요즘 얼굴에 화색이 돌고 있습니다. 이 많은 미국 대사를 만나고 마치 미국과 자신이 함께 갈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재명이 되면은 대한민국은 끝입니다. 저는 어떤 게 끝이냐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의 평범한 국민으로서 이재명 같은 도둑놈 사기꾼, 그리고 여성을 겁탈하고 겁탈해놓고는 겁탈하지도 않았다고 거짓말하는 저 뻔뻔스러운 대장동, 백현동, 성남시에 그 많은 <clears throat> 부동산 개발을 하고 단군 이래 5천년 역사 이래 가장 큰 사기를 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도 진행되지 않고 수사도 제대로 진행되지도 않고 지금도 뻔뻔하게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저 이재명, 그런 유의 인간들이 국회에 버글버글합니다. 이재명 같은 그런 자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었을 때 대한민국 국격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김정은 같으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 나을 수 있나요? 지 나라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지 나라. 저거 할아버지가 만든 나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김정은은 사랑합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자유 대한민국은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은 없어져야 될 나라라고 생각하는 자들이 바로 이재명과 그 민주당 인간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대한민국 지도자, 국군 통수권자, 행정부 수반 맡겨보십시오. 나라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베네수엘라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대한민국은 끝이 납니다. 근데 그 끝이 날 때 경제 파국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거의 만인 대 만인의 투쟁, 거의 내란 상태로 치달으면서 대한민국 경제는 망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대한민국 전체가 통째로 슬픈 비극을 맞는 나라가 될 것이다. 세계 역사의 그런 기록으로 남게 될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잘 살고 세계 10대 강국이었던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그렇게 역사의 기록으로 남을 수 있다. 그건 바로 대한민국 정치인들, 이재명을 비롯한 그 시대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아마 기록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치가 돌아간다면 이재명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재명만은. 인간은 모두가 천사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과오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의 과오는 용납할 수도 용서할 수도 없는 과오돌입니다. 이재명은 잡범에서 중범죄자까지 오만 죄를 다 저지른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그런 자가 이렇게 세계 10대 경제강국, 문화강국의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절대로 붕괴되지 않고 대한민국은 그렇게 쉽게 붕괴될 수 있을 만큼 부실하지도 않습니다. 제일 부실한 것은 바로 정치가 부실할 뿐이지 다른 모든 요소에는 대한민국은 건강하다. 그래서 국민은 심판할 것이다. 아무리 언론을 장악하고 아무리 언론이 이재명의 선전대 역할을 한다 할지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의식 수준은 이재명의 10배, 100배의 수준을 갖고 있고 개딸들의 10배, 100배의 수준을 갖고 있고 전 세계 지적 수준이 대한민국이 바로 최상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저렇게 국회가 깽판을 치고 도둑놈 잡범들이 나라를 움직여도 대한민국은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희망을 가지시고 대한민국은 반드시 정상국가로 거듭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태, 이 분위기로 가고 있는 지금 정국은 잘 봐야 됩니다. 잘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와 똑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중대한 결단을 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중대한 정치적 결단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국민에게 이제 더 이상 제2의 박근혜 대통령이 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끌려다니고 인민재판 받고 하는 그런 모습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더 이상 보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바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중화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러시아 이런 공산당들에게 자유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 그렇게 굴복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럴 때 이 방송을 윤석열 대통령이 듣는다면 내가 어떤 정치적 결단을 해야 되는가, 아마 여러 가지 도상에 올려놓고 고민을 해보면 답이 나오리라 보고 있습니다. 결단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절대로 정상국가가 아니고 대한민국 언론 절대로 정상 언론이 아닙니다. 모두가 정치의 선전 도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조중동 절독운동 본부를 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조중동 절독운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조선일보 10만, 20만만 빼면 시청거리입니다. 아무도 이제 신문을 우리 보수의 자유우파 시민들은 조중동 신문을 보지 말아야 됩니다. 기업도 동참해야 됩니다. 그래서 언론이 언론의 공정하고 정확하고 사회적 공기로서 역할을 못했을 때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 매를 들고 그 매가 얼마나 아프다는 것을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이제 우리 자유우파 시민 여러분들도 소비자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 많은 무리들 갖고 집회만 계속해서 될 게 아니고 집회와 플러스 소비자 운동을 해야 된다. 소비자 운동은 무엇인가? 불매운동, 절독운동 이런 운동을 해서 타격을 줘야 됩니다. 타격. 평화적인 방법으로 실질적인 타격을 주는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들은 1월 8일 프레스센터에서 행사를 자유시민사회 신년 결단식에 이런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이 소비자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자는 그런 운동, 그런 선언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갖고 운동, 에너지를 결집시키면 나라를 구할 수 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된다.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된다. 이재명은 안 된다. 하늘이 두 쪽 나고 하늘이 세 쪽 나더라도 하늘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이재명 같은 자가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되는 그런 오욕의 역사는 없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젯밤 우리 아군스파이 파워 또 수고 많았습니다. 아침 일찍 송화제 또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각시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